아멘. 이 시간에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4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65쪽쯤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clears throat> 4주째 이렇게 이제 가정예배로 흩어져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에게 과연 예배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들이 아마 성도님들에게도 있을 줄 압니다. 예배당에 모여서 주일 시간에 우리가 드리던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었을 때 진짜 예배를 드린다는 게 뭔가라는 질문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근데 성경에서는요, 로마서 12장 1절 개역 한글에 보면 이렇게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는 것이죠. 우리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구약에서는 양을 잡기도 하고 또 곡식의 첫 수확을 가져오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예물을 드려서 그것을 불태우거나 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드렸는데요. 이 신약에서 그 모든 것이 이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로, 그것이 참 하나님께 드려진 영적 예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이 천지 창조의 이 세계 기원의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 믿음의 눈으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첫 예시, 믿음의 선진의 예시로 아벨의 제사가 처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아벨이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운 자라 증거하셨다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잠시 창세기 4장으로 넘어가서 과연 구약의 이 예배는, 이 예배가 어떻게 좀 되어졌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잠시 한번 창세기 4장 이 내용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 가인이라는 이름은요, 오늘 여기도 나와 있지만 얻었다는 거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득남했다. 그러니까 이 하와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여인의 후손으로서 이렇게 뱀의 머리를 깰 자가 나온다고 했는데, 이 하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제 아들이 태어났다는 것은요, 아마 또 그런 이 아들이 혹시 그런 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기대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래서 이 가인의 이름에 대해서는 어원이 설명이 되고 있어요. 근데 보면 아벨에 대해서는요, 그냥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름의 해석도 없어요. 근데 아우가 생겼는데 이름이 아벨이다, 이렇게만 간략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벨은 양을 치는 자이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다. 이 가인은 사실 보면 아버지의 가업을 그대로 물려받은 것입니다. 땅을 경작하는 일, 그리고 이것은 아담이 이렇게 에덴 동산에 있을 때도 일어났던 일이고, 그가 타락한 이후에 에덴의 동쪽으로 이렇게 그곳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은 후에 에덴 동산에서 나온 이후에도 땅을 경작하는 일이 계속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일을 그대로 이어받은 그야말로 이 장자의 모습이 가인에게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벨은 좀 다른 일을 하게 되었는데 양을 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월이 한참 지나고 둘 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왔어요. 그 가인은 자신이 이렇게 키운 땅에서 땀 흘려 수고한 정말 가시와 엉겅퀴가 나는 이 땅을 일구어서 그 땀의 그 열매인 땅의 소산을 들고 하나님께 예배를, 제물을 드리러 왔고요. 아벨은 자기가 키우는 목축하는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별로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들이 자신의 삶의 열매로 예배를 하는구나. 근데 예배의 가치는요, 예배 드리는 자에게 있지 않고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어요. 근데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 가인이 이것 때문에 굉장히 화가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시죠. 네가 분하여 하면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하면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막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하고 안색이 변하고요. 그때 하나님께서 죄가 너의 문 앞에 엎드려 있지만 너는 죄를 다스리는 자가 되어라라고 가인에게 말씀도 주시지요. 근데 <clears throat> 가인이 이 분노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벨과 함께 들에 있을 때에요, 가인이 그 아벨을 쳐 죽이니라. 하나님께서 물으시죠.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이렇게 창세기의 이 최초의 살인이죠. 초석적 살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일이 예배와 관련돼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득남했다고 이야기하는, 또 정말 그 아담과 하와의 가정의 첫 아들이고 아버지의 가산을 이어받아서 열심히 농사했던 가인의 예물을 받지 않으셨고 아벨의 예물을 받으셨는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이것을 가지고 논쟁을 하죠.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고 그 기름을 드렸으니까 그거 처음의 것이었고 또 이렇게 희생 제물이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지 않았을까. 가인은 첫 소산이라는 말이었고 그냥 땅에 곡식을 드렸다 했으니까 거기서 뭔가 하나님의 마음에 벗나간 것은 아닐까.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목축하는 사람들 혹은 농경하는 사람들이 서로 이제 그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양을 치는 목축하는 사람들의 그것을 지지해 주셨다. 하여튼 여러 별 해석이 있지만요. 사실은 성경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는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 우리가 이 성경에 막 장을 넘겨서 히브리서 11장에 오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여러분, 이것은 예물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의 태도의 문제이고 믿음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여러분, 이것이 이 히브리서 11장의 후문맥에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는 이 믿음이 반드시 포함되는데요. 한편으로 보면 예배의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나의 종교적 만족감 혹은 나의 어떤 습관의 익숙함을 쫓아서 하나님이 계시고 안 계시고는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내가 와서 예배드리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비인격적인 예배를 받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예배하고 있다는 것. 사람이 많든 적든, 그 모든 시설이 좋든 안 좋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지 사람들끼리 모여서 회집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믿음의 예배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상 주신다. 주께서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을 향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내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받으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주심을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익숙한 예배, 많은 예배를 자주 드리다 보면 그런 함정에 빠져요. 또 하나의 예배가 돼버리는 거죠. 그냥 또 하나의 종교 행사가 되고 가족 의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의 상황들로 인해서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과연 우리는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가? 사람의 눈치를 보고 그냥 내 습관에 만족하는 자였는가? 우리는 예배할 때에 과연 하나님께서 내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진정으로 믿고 있었는가를 다시 한번 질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확신과 예배하는 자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바로 예배의 중요한 키워드임을 오늘 히브리서 11장은 밝혀주고 있지요.
초대의 그 중세의 이 성 어거스틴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항상 무엇인가를 예배하는 존재라는 거죠. 이걸 이제 종교적 집중이라는 단어로 표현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권력을 예배합니다. 이 권력의 힘을 얻기 위해서 다른 걸 다 희생시키더라도 그 자리 하나를 차지해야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어떤 쾌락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그래서 다른 걸 다 희생시켜서라도 이 쾌락을 맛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돈을 가지는 것을 자신의 그 인생의 예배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다 희생해서라도 이것만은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예배하지 않는 존재가 아니라 무엇인가를 반드시 예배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우리의 온전한 예배의 대상인가? 사람들이 돈과 권력과 쾌락을 얻기 위해서요, 자기의 삶을 구속당하고 노예 상태로 이끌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내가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좀 사람들로부터 무시 안 당하고 또 좀 품위 있게 살고 또 세상을 좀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 이렇게 해서 그 돈을 벌면서 노예처럼 정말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예배할 때만 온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는가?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우리가 세상의 어떤 다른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저 들의 백합화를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거두지도 않지만 그 옷을 다 이렇게 철철이 입고 있고요. 그 솔로몬의 입은 영광보다 저 백합이 입은 영광이 더 아름답지 않느냐. 공중에 나는 새가 곡식을 모아 들이 곡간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매일 입히시고 먹이시고 너희는 저것들보다 더 낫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순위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에 맞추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때에요, 하나님께서 그 새와 그 꽃들을 먹이시고 또 입히시듯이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은 그분이 공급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뭔가 세상의 안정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고 자존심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알 때에 진리가 우리를 온전히 자유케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우리가 예수님과 그의 보내신 자 하나님을 믿고 영과 진리로 그분 앞에 내 삶을 예배를 드릴 때요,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의 죄로부터 혹은 속박으로부터 자유를 온전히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에콰도르의 이 아우카의 이제 인디언들에게 선교했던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가 있는데요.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창이라는 영화로. 이 젊은이가 이 정말 식인종인 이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많은 대학을 공부하고 또 언어를 준비하고 갔는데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그 원주민들이 나와서 창으로 이 사람을 죽이게 되는 일이 있게 됐습니다. 전 세계가 충격을 받게 됐죠. 특별히 여기를 보냈던, 선교를 보냈던 이 미주 지역에서는요. 이런 낭비가 어디 있느냐. 이런 인재를 선교한다고 가가지고 말 한마디 못하고 창에 찔려 죽었으니 이 헛된 것이다. 이런 낭비가 어디 있느냐. 그때 그의 아내가요, 그 언론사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낭비라니요. 우리 남편은 이 평생의 이 순간을 위해서 그의 삶 전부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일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짐 엘리엇의 일기에 영원한 것을 얻고자 영원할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 그는 이 성경을 읽었고 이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자기의 삶을 드리는 것, 결단코 낭비가 아니라는 사실을요, 그 일기장에 분명히 남겨놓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의 아내가 이 에콰도르 아우카 인디언들에게 또 가게 됩니다. 이제 여자들이 오니까 별로 이렇게 경계하지 않았고 그들에게 의료와 교육과 성민들을 하다가 당신들은 어찌해서 이곳에 왔습니까? 이런 질문을 이제 받게 됐죠. 그때 이제 사실은 내 남편이 여기에 왔다가 창에 찔려서 죽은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 놀란 거예요. 아니, 그런데 어떻게 이곳을 당신이 오실 생각을 했습니까? 남편이 하지 못한 이야기, 하나님 나라의 복음, 영원한 천국에 대해서 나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짐 엘리엇을 죽였던 그 원주민 젊은이가 그 앞에 회개를 하고 목사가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됩니다. 이런 예배라는 것은요, 다른 것을 다 희생해서라도 드릴 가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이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또 이러한 상황에서 예배드리고 있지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로 우리의 삶 전부가 거룩한 산 제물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찬송가 <clears throat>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216장 함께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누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